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상 제일 상쾌한 고추장 오이 양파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깨끗이 씻은 오이를 대충 껍질 벗겨 길게 반으로 잘라주시고 한입 크기로 숭덩숭덩 썰어주세요. 양파도 내 맘대로 썰어주시면 되고요. 오이와 양파 모두 섞어서 굵은 소금 반 스푼으로 십오 분 정도 절여주세요. 야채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 만들어 볼게요. 고춧가루 두 스푼, 가루마늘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, 물엿 반 스푼 넣어주시고 고추장 한 스푼과 그리고 통깨 반 스푼 넣어서 골고루 섞어 걸쭉한 양념을 만들어주세요. 절여진 야채에서 나온 물을 쪼르륵 빼주시고요. 만들어진 양념을 골고루 섞어주시면 끝! 고기 반찬과 함께 먹으니 시원하고 상쾌해서 계속 손이 가요. 감사합니다.